모니터에서 음성이 나오지 않아요. HDMI 및 디스플레이 포트를 통해 PC로부터 음성 신호를 받아 모니터의 내장 스피커 및 헤드폰 단자로 음성 출력이 가능합니다. 모니터에서 음성 출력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모니터에 내장 스피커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제품 매뉴얼 또는 홈페이지 제품에 제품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지 않거나 내장 스피커를 사용하지 않고 별도의 외장 스피커를 사용하고자 하시면 제품 후면의 헤드폰 단자를 이용하여 헤드폰 또는 외장 스피커를 연결하세요. 만일 이어폰이나 스피커로 음성이 나오지 않으면 모니터의 볼륨 설정을 확인하세요. LG 모니터의 볼륨 설정은 제품 하단 조그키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조그키를 좌 또는 우로 선택하면 모니터 하단의 볼륨 설정 상태가 나타나며 볼륨을 올리거나 내릴 수 있습니다. 볼륨이 너무 낮거나 뮤트된 상태라면 볼륨을 키워보세요. 만일 볼륨 설정도 문제가 없다면 PC에서 음성 출력이 나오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윈도우 시스템은 음성 출력을 어떤 기기로 내보낼지 선택이 가능하며 현재 설정 상태를 다음과 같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윈도우 작업 표시줄 하단 우측에 보시면 스피커 모양의 볼륨 설정 아이콘이 있습니다. 스피커 아이콘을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면 메뉴가 나타나며 재생장치를 선택하세요. 설정창이 나타나면 재생장치 리스트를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기본 장치로 선택되어 있는 장치가 LG 모니터가 아니라면 LG 모니터 아이콘을 오른쪽 클릭하여 탭 메뉴로 기본 장치로 선택하세요. 감사합니다.